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he russian t-33-2026 battle tank is the newest edition to russia's next generation armored warfare technology and it is creating serious buzz among military analysts and defense enthusiasts worldwide this tank isn't just an upgrade it is a total transformation of what a modern main battle tank can be designed for superior mobility, survivability, and digital integration 더티3 3스탠즈 AS1 오브 더 모스트 어드밴스드 앤드 포텐셜리 게임 체인징 텐스 에버 디벨롭트 바이 러시아 레드 스 다이브 인투 에브리 디테일 프롬 이츠 퍼포먼스 트위츠 프라이싱 앤드 시프 이틀리 라이브즈 오프 더 하이프 더티3 3 2026 EGA 프로덕트 오브 러시아 S 컨티뉴드 에포츠 투 아웃 테이스 나트 앤드 아더 글로벌 파워즈 인 아머드 비클 테크놀로지 빌트 바이 우랄 바건자보드 더 세임 컴퍼니 데프로듀스드 더티1 4 알마타. 더티 33 이즈 세르 2BA 하이브리드 에볼루션, 콤바이닝 더 러그드 디자인 오브 더 t 90 시리즈 이드 더 포트리스틱 시스템즈 오브 더 알마타 플랫폼, 와세츠 이더 파트 이미디어 틀리 이즈 이츠 플리 엄만드 툴의 단 이노베이션 데 링크리시즈 크로세이프티 스 드라마티컬리, 더 쓰리 펄슨 크로시츠 인 A 레인 포스드 아머드 캡슐 앳터 프론트 오브 더헐 프로텍티드 프롬 에뮤니션 스토리지 앤드 엑스터널 임팩트, 더 탱크 S, 아머 2조원 오브 더 모스트 어드밴스드 컴포지트 스트럭처스 신소파 이 뉴즈 제이뉴 제너레이션 오브 모듈러 리액티브 아머 노운 AS 아라차이트 2 위치 이즈 리포티들리 30% 모어 이펙티브 낸 프리비어스 버전스 디스 시스템 캔 인터셉트 보스 키네틱 앤드 케미컬 에너지 프로젝트 타스잉클루딩 모던 안티 탱크 가이드 룸 이시스 앤드 아이 벨로시티 세버 라운드스 에디셔널리 더 T-33 피처스 안 액티브 프로텍션 시스템 시밀러 투 이스라엘 에스트로피 더 인핸스드 위드 러시안 레이드 앤드 AI 베이스드 스레트 디텍션 디스 시스템 오토매티컬리 트랙스 인커밍 프로젝터일스 앤드 론치스컨터에저스인 밀리스콘즈 기빙 더 T-33 애니어 인펜트레이블 디펜스 온더 베슬필드 퍼포먼스 와이즈 더 T-33 EJA 피스트 이데스 파워드 바이 A 넥스트 제너레이션 1,800 호스포어 하이브리드 디젤 일렉트릭 엔진 Providing exceptional power-to-weight ratio and reduced thermal signature. The tank can reach speeds up to 90 km/h s on-road and maintain about 65 m o f f r o a d making it one of the fastest heavy tanks in existence. Its advanced suspension system allows smooth travel across snow, mud, and rocky terrain, perfect for Russia's d i v e r s combat environment. Fuel efficiency has also improved significantly. 더 하이브리드 시스템 캔 오퍼레이트 인스텔스 모드 유징 일렉트릭 파워 포 쇼트 듀레이션스 리듀싱 엔진 노이즈 앤드 이트 비저빌리티웬이 컴즈 투 파이어 파워 더 티33 캐리스 A 뉴 152mm 스무스보 메인 건 아시리우스 업그레이드 프롬 더 125mm 건 시논 프리비어스 모델즈 디스 건캔 파이어 하이 익스플로시브 아머 어싱 앤드 가이디드 라운드스 케이퍼블 오브 데스트로잉 모던 탱크스 렌지스 엑세딩 8km 더 오토로딩 시스템 이즈 플리 오토메이티드 엔드 캔 핸들 45 라운드스 더세컨드리 알마먼트 인클로즈 A 12.7 밀리미터 리모트 컨트롤드 헤비 머신건 엔드 A 코엑시얼 7.62 밀리미터 건 보스 이큅트 위드 AI 어시스트드 타겟팅 시스템즈 더 인테그레이션 오브 드론스 이즈 어나더 하이라이트 더 T33 캔 디플로이 엔드 컨트롤 A 스몰 에어리얼 드론 포 배틀 팰드 리카니슨스 얼로잉 리얼타임 시츄에이셔널 어웨어 너스 위드 아웃 엑스포징 더크로더 인테리어 이즈 컴플리틀리 디지탈리즈드. 더크로 유즈드 터치스크린스, 홀로그래픽 디스플레이즈, 앤드 헬멧 마운티드 아규먼티드 리얼리티 포풀 배틀필드 비주얼라이제이션. 더 AI 어시스트드 컨트롤 시스템 아나 리지스터레인, 애너미 무브먼츠, 앤드 에뮤니션 스테이터스 인 리얼타임, 서게스팅 옵티멀 컴베 스트레터지스. 디스 레벨 오브 오토메이션 시그니피컨트리 레두스 휴먼 에러 앤드 인크리시즈 오퍼레이셔널 이피션시 더 탱크 캔 얼쏘 오퍼레이트 세미 오토 노즐리 오브 리레모틀리 컨트롤드 인 스페시픽 시네리오스 A 이 피처 데세치 이더 파트 프롬 리얼리 올 웨스턴 컴페티터스 인 텀즈 오브 글로벌 컴페리슨더티33 2026 라이벌즈 더유 에스 M1A3 아브람스 저머니 S 레오파드 2AX 앤드 사우스 코리아 SK3 블랙팬서 하이버 이스터페시즈 데미인 텀즈 오브 일렉트로닉 워 베어 프로텍션 앤드 인티그레이티드 드론 서포트 더 프라이스 포 리플렉트 이츠 컴플렉시티 얼리 프로덕션 유닛을 에스티메이티드 투 코스터 어라운드 8.5 토신 밀리언 유 s 달러즈퍼 탱크 디펜딩 온 컴피그레이션 앤드 익스포트 모델 와일드 데스 하이어 댄 올더러시안 탱스 이 데스 스틸 시그니피컬리치퍼 댄 매뉴에스턴 에 q u i v a l e 위치캔 익시드 12밀리언 달러즈, 러시아 플랜즈 투 빅인 리미티드 프로덕션 바이 레이트 2026, 리드풀 스케일 메뉴 팩처링 익스펙티드 바이 2028포보스 도메스틱 앤드 익스포트 커스터머즈, 더티 33S 컨비네이션 오브 헤비아머, 하이 모빌리티, 앤드넥스트 레벨 디지털 시스템즈 시그널즈 에뉴에라 오브 러시안 아머드 도미넌스, DES Designed Not Just For Today's Battlefield But For the World of the Future Incorporating AI, Cyber Resilience, and Multi-Platform Integration. However, Real-World Testing and Long-Term Reliability Remain to be Seen. If it Performs as Advertised, the T-33 could redefine the Standards for Main Battle Tanks Across the Globe.